아, 산 거 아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서버 이전 하잖아요. 이 캐릭으로 제가 전투하고요. 왜냐면 저희가 신화 뮨법사가 많이 안 돌아가잖아. 제거 캐릭 사냥 돌리고 있어요. 물론 이 캐릭도 전투하면서 사냥할 거예요, 제가. 자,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자 서버 이전 하면은 제가 이제 우리 라파엘라 형님 캐릭으로 전투를 할 겁니다. 신화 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신화 뮨두리로 활동을 할 거고, 또 마바리들 만나면 아 디스 있으니까 디스를 죽여버리고, 자, 장비 대마법사 모자, 제루스 지팡이, 강철갑바, 흑장로 샌들, 흑장로 로브, 드레이크 장갑, 시어의 심한, 영 날개, 티, 경갑, 보기, 붓기, 현자의 목걸이, 지식의 벨트, 지혜 반지, 호루스 반지, 지식 팔찌, 방어 팔찌, 지식룸 오짜리 기본이죠. 법사들 장비야 어차피 거기서 거기야. 맞잖아. 맞 좋은 장비 말고는 거기서 거기요. 변신. 자, 드슬, 아툰, 다크스타조, 인형, 데스나이트, 데모. 일단 여기까지는 다 비슷해요. 맞죠? 자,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스킬입니다. 자, 스킬 영웅. 자, turn undead 빼고 다 있어요. 자, 전설 왕디스 못 배우는 거죠 현재 발록 서버에서는. 하지만 클체를 했기 때문에 배웠습니다. 앱솔, 미티어, 왕 미티어. 자, 신화. 야, 서먼 가디언이랑 이뮨투함이 있어요. 투 신화 법사. 야, 이제 여러분들 제가 오늘부터 이 캐릭으로 제가 전투 지원을 할 거고, 그리고 이 캐릭은 제가 산 게 아니고요. 우리 라파엘라 형님께서 수동으로 게임을 하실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당분간 제가 서버 이전 가서 열심히 뮨돌이 하면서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중요한 거 리더 데미지 reduction 육십일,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사십. 자, 제 거 캐릭 보여드릴까요? 방어 세팅하면 어 리덕 육십이, 제가 일 더 높아요. 하지만 피브이피 리덕이 삼이 더 낮아요, 제가. 예, 그리고 제 캐릭은 이제 전투했을 때 오만 경유지에서 뭐 힐돌이를 하던가, 응? 효율 있게 돌리도록 할게요. 야, 스펙 파워 구십육 나와. 신념 이 층 무조건 사냥되죠. 와, 진짜 서버 이전 빨리 하고 싶다. 빨리 해서 진짜 우리 파티 제대로 짜가지고 진짜 애들 혼내주고 싶다. 야, 와봐, 너 쳐봐. 야, 일 때려줄게 그냥. 야, 일로 와봐, 해봐. 아, 스턴이 안 풀리냐. 야, 해봐. 뭐하냐? 야, 해봐. 어, 씨. 야, 개.
캐릭터가
야! 야! 바라찡 이새 소망 쓰고 왔는데 살았어. 와! 야, 이게 살다리. 그리고 우구 때문에 살았어. 우구가, 아니, 그니까 제가 피가 여러분들 법사 이 서먼 가디언이 좋아진 게 뭐냐면 얘가 가디언 쉴드가 업데이트가 됐어요. 제가 이제 피가 딸피가 되면 이 소환수가 내 몸에 흡수가 되는 거야. 흡수가 돼서 가디언 우그니스가 가지고 있는 체력만큼 방어를 해줘요. 개쩐다. 너희들 뒤졌다 진짜. 빨리 서버에서 나와라. 아이, 나왔지? 야, 너희들 내 백업에 감당 되겠냐? 너희가 아무리 게일 쳐 걸어봐. 어, 우리 파티 게일 걸어봐. 그냥 바로 캐논, 캐논을 없애버려. 캐논을 없애고 프리 밀어버려. 해봐 너희들. 와, 좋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어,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예, 방송을 켰어요. 이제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마 서버 이전 할 거예요. 서버 이전 하게 되면은 제가 진짜 뮨돌이가 무엇인가, 백업이 뭔가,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로. 우리 파티 게일 들어온다, 바로 캔 따버려요. 캔 따고 프리. 와, 완뮨. 뭐 뭐 뭐 뭐 뭐 일로 와봐. 야, 해봐. 아, 야, 밑으로 쏘지 말고. 야, 해봐. 뭐 뭐. 야, 야, 씨, 우리 편 봐. 야, 야. 오케이, 꿀밤이야. 공포 걸렸어. 야, 야, 뛰어, 일단. 야, 원래 이거 죽는 건데 안 죽어버린다, 캐릭터가. 야, 이거 진짜 루키 적절 해고 저격병 뮨 줘야 되는데. 아, 씨, 진짜 뮨 줘야 되는데, 씨. 너무 아쉽다. 빨리 뮨 주고 싶다.